큐펫코인이 아, 뭔데 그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한번 보세요. 아, 큐펫코인이 뭐냐면요, 바로 어, 십육 주년을 맞이해서 라그나로크에서 어, 이 큐펫코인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요. 바로바로 팔월 일일 점검 후부터 팔월 이십이일 점검 전까지 매일매일 네 시 기준으로 초기화가 되는 큐펫코인 이벤트입니다. 이것은 바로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아마 매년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것은 여기 보시면 제 남자친구가 서 있는데 지금 남자친구가 머리가 어디가 좀 안 좋아서 어, 이 큐펫코인이 황금인 줄 알고 자기를 위해서 어, 이 공간 차원을 도와준 사람들에게 어, 큐펫코인을 황금 대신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큐펫코인이 황금보다 더 좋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이거 어떻게 되냐면요. 무-, 프론테라 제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는, 아, 바르문트. 지금 맵이 잘 안 보이실 텐데 맵 위치는 열두 시쯤에 있습니다. 프론테라 열두 시쯤에 있고요. 바르문트에게 말을 걸어서 차원으로 이동을 해요. 그러면은 새로운 퀘스트를 받으면서 매일 네 시 기준으로 초기화가 되는 일 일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각 맵마다 거의 이제 네 군데, 동서남북이나 뭐 이렇게 각 끝, 끄트머리에 네 군데에 수호석이 있는데 그 수호석에서 튀어나오는 마물들을 제거하고 그 수호석한테 힐을 해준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수호석을 복구시킨 뒤, 어, 이제 다 복구됐소! 네 군데의 모든 수호석이 복구됐소! 하고서 중앙에 이 바르문트 사마가 다시 나타나면 바르문트 사마한테 말을 걸어서 큐펫코인 일곱 개를 받-, 받는 겁니다. 지금 막 슝슝슝 소리 나는 게 다 그런 소리예요. 어, 이 캐릭터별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참여할 수 있고요. 안타까운 점은 이제 그 기초 레벨, 기본적으로 육십 레벨 이상이어야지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육십 레벨 이상, 아 시끄러워. 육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가 많으신 분들은 참여를 하루에도 뭐 열 몇 번 이상씩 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그 큐백코인은 이십이 일까지 모아서 한꺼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제, 저, 저희 집에 있는 제가 키우던, 어, 데비루치가 도망갔어요. 진짜 밥만 먹고 오려고 하는데 그거 까먹고서 내가 그냥 갔네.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럽다고! 시끄러워! 데비루치를 잡아와야 돼서요. 아, 데비루치를 잡아오려면 여러가지 테, 그, 어둠의 계약서가 필요한데, 어둠의 계약서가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데비루치 잡아올 자신이 없어서, 데비루치도 잡을 겸, 어, 이것을 또 컨텐츠로 할 겸, 제가 이제까지 모아둔 큐펫코인을 갖다가, 아, 천 개 질러보도록, 아, 하겠습니다.